딱 도착하고 나니 해주시기도 하고 제 원래
영상 촬영해주신 대로 보여.
그걸 믿고 이제 저도.
Why is it so hard to let you go? You to let you go.
네, 중고차 뭐니뭐니 해도 모니카 성현입니다. 오늘 고객님이 구매해주신 차량 한번 안내해드려 보려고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요. 바로 기아 더뉴쏘렌토 차량입니다. 더뉴쏘렌토 같은 경우는 이제 신형 쏘렌토 나왔잖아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일반 올뉴 쏘렌토랑 비교를 해보면 세그먼트 라인에서 최초로는 8단 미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8단 미션 같은 경우는 K7 그랜저 맥스크루즈가 들어간 차량이기도 한데요. 8단 변속기인 만큼 그만큼 연비도 좋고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더뉴쏘렌토 같은 경우는 그 올뉴 K7에 들어가게 된 full LED 라이트가 들어가게 되고요. 또 기어봉 같은 경우도 조금 바뀌게 되었습니다. 올뉴 쏘렌토에서 들어가게 되는 돌출형 머플러에서 더뉴 쏘렌토는 내부형으로 바뀌다 보니까 또 외관적으로 보다 깔끔한 외관을 자랑하기도 하죠. 네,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더뉴 쏘렌토가 바로 제 옆에 있는데요. 출고 대기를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 역시 흰색 바디 19년식에 3000km밖에 안 탄 신차급 차량이다 보니까 우리 고객님도 굉장히 딱 해당 차량 원하시고 계약까지 잘 도와주셨습니다. 차량을 잘 보고 계약금 그어주신 다음에 잔금 처리해주시고 이제 탁송 계약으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워낙 19년식에 3000km밖에 안 탄 차량이다 보니까 우리 고객님의 찐콩을 받은 것 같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게 많이 있어요. 올뉴 쏘렌토에는 고질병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더뉴 쏘렌토도 고질병이 여러 가지 있다고 좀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질병에 대한 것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고질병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러면 외관이나 내부 상태 다시 한번 고객님에게 보고를 드리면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고객님이 구매해주신 더뉴쏘렌토 차량 바로 옆에 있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후에 말씀드렸다시피 사고안개등이나 K7에 들어가게 된 full LED lighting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일반적인 좀 차별화를 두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뉴 쏘렌토의 인기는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정보를 좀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 19년식 2.0 디젤의 완전 무사고 키로수가 좋습니다. 3,900km예요. 39,000km수가 아닌 3,900km 신차급 차량이다 보니까 거기에도 가성비도 좋은 가격이다 보니까 고객님의 찐콩을 한눈에 받았습니다. 더뉴 쏘렌토의 고질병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는데 고질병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이야기를 해보자면 올뉴 쏘렌토의 고질병을 그대로 가져왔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크로밀로 돼 있다 보니까 이 크로밀이 까짐에 대한 현상, 파워 트렁크의
오작동 현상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더뉴 쏘렌토의 가장 큰 고질병, 기아 자동차에서는 가장 고질병을 말씀드릴 수 있는 바로 송풍구 내에서 발생되는 흰색 색상의 에바가루입니다. 이 에바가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산화 알루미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일반 성인분들은 이 산화 알루미늄 자동 배출이 돼서 큰 문제는 없겠지만, 나이가 있으신, 연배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산화 알루미늄이 배출이 안 되셔서 뭐 알츠하이머나 노인 치매 발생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에바가루에 대한 화제성이 각종 미디어에서도 다룰 정도로 굉장히 화제성이 있었는데요. 이 에바가루 같은 경우도 저희가 안쪽에 들어가면서 확인을 하면서 또 에바가루를 확 낮추는 방법, 또 에바가루를 어떻게 리콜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에바가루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굉장히 간단한데요. 에어컨을 켜는 겁니다. 바람을 세게 풀로 하게 되면 이 에어컨 송풍구가 있잖아요. 이쪽에 또 에바가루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차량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눈 내리듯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미세하게 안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트 위에 올라가 있다거나 뭐 각종 핸들 위에 좀 올라가 있다거나 흰색으로 바로 눈에 띄게 정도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에바가루 같은 경우는 꼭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에바가루를 최소화하는 방법은 목적지를 이제 도착하기 5분 전에 에어컨이 아니라 송풍으로 바꾸셔서 에어컨의 가동을 최소화하는 걸 가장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곰팡이에 대한 서식도 막을 수 있을 뿐더러 에바가루의 증진조차 좀 더 막을 수 있다고 하네요. 또한 리콜 같은 경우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에바가루가 많이 나오는 차량이다, 에바가루가 나오지 않지만 난 에바가루가 고질병으로 있는 차량을 운행 중이다라고 보신 분들은 각 자동차 보증센터에 들어가셔서 꼭 체크를 받으신 다음에 리콜을 꼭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하성현 대표에게 이제 카메라를 이어받아 이제 차량의 실내외관을 찍어드리는 모니카 승재입니다. 일단 차량 전체적인 이제 더뉴 쏘렌토를 보시게 되면은 그릴 부분들, 라이트, 그 다음에 아래쪽 안개등과 범퍼 라인이 약간 많이 바뀌었다라는 거를 올뉴 쏘렌토에서 더뉴 쏘렌토로 넘어오면서 많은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되었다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릴 같은 경우 굉장히 이제 상어 지느러미 같은 느낌의 굉장히 웅장한 라인과 라이트 3구로 이제 LED 등이 또 들어가 있다는 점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범퍼, 휀다, 후드, 상품화 상태는 정말 잘 되어 있는 모습으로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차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전혀 이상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크롬 휠도 벗겨진 부분 없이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된 모습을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키로수가 너무 짧다 보니까 거의 90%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부터 전체적으로 이제 도어 부분들, 그리고 아래쪽 사이드 실까지 쭉 보시게 되더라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썬팅 작업도 제대로 잘 들어가 있어 가지고 윈도우 부분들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후륜 타이어 이제 같은 경우도 이제 휠라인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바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후륜 타이어 tread도 당연히 90% 이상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쭉 이제 쿼터 패널 쪽부터 뒤쪽 모습을 이제 볼 텐데, 전체적으로 쿼터 패널, 그 다음에 뒤쪽 범퍼, 그 다음에 뒤쪽 대로등 부분들도 굉장히 깔끔하고, 뒤쪽으로 쭉 와서 전체적인 쏘렌토 뒷모습을 봐도 굉장히 기존 올뉴 쏘렌토보다는 훨씬 뭔가 각진 느낌과 조금 고급스러워진 느낌이 좀 더해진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확실하게 드는 녀석입니다. 역시나 뒤쪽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도장 부분들 하나 들어간 거 없이 굉장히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한 모습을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 도어들도 쭉 보시게 돼도 마찬가지고요. 굉장히 차량 깔끔하죠. 옆쪽에서 전체적인 모습을 봐도 굉장히 깔끔한 웅장한 모습 가진 더뉴쏘렌토 녀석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전체적인 도어 트림부터 보시게 되더라도 브라운 블랙 톤의 조화가 굉장히 멋스러운 녀석입니다. 쭉 보시게 되면은 운전석에 전동 시트가 이렇게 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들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역시 뭐 컨디션 좋은 녀석이고, 굉장히 많은 리뷰들 중에서도 시트의 이제 형체가 그렇게 편한 디자인은 아니다라고 하지만 굉장히 조금 고급스러운 면은 확실히 그대로 갖춰진 모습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안쪽으로 보셨을 때는 이렇게 또 walk-in device, 조수석에 이제 전동 시트가 또 탑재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왼쪽에는 차선 이탈 방지가 또 탑재가 되어 있는 녀석입니다. 그리고 차량 실내로 한번 쭉 들어와서 스마트키 버튼 시동은 당연히 또 탑재가 이렇게 되어 있으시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전체적으로 핸들 쪽 가죽 상태들도 굉장히 양호하고, 역시 뭐 키로수가 3955km밖에 안 됐기 때문에 신차처럼 좋아야겠죠, 당연히. <laughs> 네, 또 보시게 되면은 계기판에 전체적인 부분이 나와 있고 기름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네요. 674km를 주행할 수 있는 거의 꽉 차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센터 fascia는 정품 내비게이션은 아니지만 아이나비 이제 3D뷰와 이제 내비게이션이 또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진 시에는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면은 좀 위쪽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트렁크를 제가 열어놔가지고 이런 모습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래쪽에 쭉 봤을 때 역시나 이제 에어컨 모드 이렇게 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1열 통풍 열선, 그 다음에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조수석, 동승석까지 모두 탑재된 녀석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어봉이 좀 더 세련됐고 수납 공간들은 거의 비슷한 형태로 되어 있지만 또한 이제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이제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변경, 그 다음에 auto stop mode on off까지 또 탑재가 되어 있는 녀석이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쭉 봤을 때 ECM 하이패스 룸미러와 2채널 블랙박스가 또 이렇게 탑재된 녀석입니다. 위쪽에도 보시게 되면은 또 블랙으로 약간 라이트 부분과 이제 실내등과 그 다음에 썬루프 조작 모듈이 이렇게 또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조금 깔끔해 보인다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썬루프를 한번 쭉 열어보겠습니다. 안쪽에서 이렇게 보셨을 때도 시야감이 굉장히 좋아요. 개방감도 확실히 있다고 생각이 들고, 또한 위쪽에서 보셔도 안쪽 뒷좌석이 모두 보일 정도로 굉장히 개방감은 확실히 좋은 녀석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뒷좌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역시나 뭐 뒷좌석 도어 트립도 당연히 깔끔합니다. 보시게 되면은 블랙, 브라운 톤 조화 굉장히 깔끔하죠. 뒷좌석 시트는 한 번도 앉지 않았다라고 할 정도로 너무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조금 이제 브라운 색깔 이제 코일 매트를 좀 깔아주면은 좀 더 차량의 관리 상태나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쭉 들어요. 시트 쪽도 굉장히 좀 깔끔하고 좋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쭉 보시게 되면 트렁크 공간을 또 안 볼 수가 없습니다. SUV는 약간 이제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과 가족들의 이제 아이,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탑승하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의 넓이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지고 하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 이제 우측과 트립 쪽에 이제 물건을 싣다 보면은 이런 트립들에 굉장히 기스가 날 수 있는데 뭐 그런 부분들도 없이 깔끔한 모습을 유지한 녀석입니다. 또한 전동 트렁크가 또 탑재가 되어 있어서 뭐 편리하게 이제 트렁크를 들어 올릴 일 없이 이렇게 닫아주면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하상윤 대표의 마지막 정보 안내해드리면서 저희도 오늘 출고 마무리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더뉴쏘렌토 차량 출고 영상이었는데요. 외관이랑 내부 보셨다시피 굉장히 신차급 차량이다 보니까 고객님의 찐콩을 받은 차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19년식 더뉴쏘렌토 2.0 디젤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3,900km, 신차급 키로수이기에 고객님의 찐콩을 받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항상 저 유튜브 출고 후기를 올리게 되면 이 차가 얼마에 출고가 됐어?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서 이제 영상 후기에 항상 출고 가격이 얼마인지 오픈하고 말씀드리려고 해요. 해당 차량은 2,800만 원에 출고가 되었고요. 신차급 차량인데 2,800만 원이면 굉장히 가성비가 좋고 경제력 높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해당 차량 옵션은 뭐 파노라마 선루프, 브라운 시트, 버튼 시동 스마트키, 통풍 시트, 차선 이탈 방지 여러 가지 옵션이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고객님이 이제 탁송을 받으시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거라 100% 자신하고요. 탁송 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뉴쏘렌토 차량 탁송 고객님에게 계약 도와드린 모니카 성현이었고요. 항상 도움이 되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요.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항상 저희 모니카 측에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say come over, but you won't let me in. You don't talk to me, you're too busy living in your head.